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럼맨TV 홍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주제는요, 바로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던 paradiddle 패턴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심층적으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어, 지난 시간에는 하이햇과 snare, 베이스 드럼만 가지고 이렇게 paradiddle을 응용하는 연습 방법을 한번 배워봤는데, 이제 하이햇, snare, 베이스 드럼 외에 또 탐탐을 적용시켜서 훨씬 더 여러분들이 음악적으로 paradiddle을 솔로로 응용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이 paradiddle이 진짜 쓰기가 힘들어요. 연주할 때 정말 제대로 나온 적이 저대로 나, 제대, 제대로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또 paradiddle이 알렐랄랄 엘랄렐렐 알렐랄랄 엘랄렐렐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삼연음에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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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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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재밌죠? 네, 폴리리듬으로 적용을 시키는 방법을 한번 연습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paradiddle 패턴을 연습할 때 여러분들 알렐랄랄 엘랄렐렐 그 기본 패턴 아시죠? 탐탐을 첫 박에만 그 액센트 가는 부분을 탐탐으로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손은 floor tom, 왼손은 rack tom을 적용을 시켜서 연습을 해보는 거죠. 지금 현재 팔십 템포에서 십육이 아니고 삼연음 템포로 연주하게 되면 이런 패턴이 나오게 되죠, 여러분. 이 패턴에서 이 paradiddle 패턴 sticking을 알렐랄랄 엘랄렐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삼연음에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액센트는 오른손은 floor tom, 왼손은 rack tom을 치면서 그대로 적용을 시키는 거죠. 둘, 셋, 넷. 자, 이것을 템포를 이제 좀 더 빠르게 연주하게 되면 이렇게 템포가 나옵니다. 일, 이, 삼.
이 패턴을 어, 어떤 식으로 또 variation을 해보시냐면 지금 팔십 템포로 연습을 했는데요. 팔십 템포에서 제가 이 paradiddle 패턴을 그대로 유지를 하지만 삼 연음으로 두 마디, 그 다음에 사 연음으로 한 마디, 그 다음에 double time 육 연음으로 한 마디를 해서 꼭 이 trade 네 마디 형식의 패턴처럼 제가 develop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이거를 또 마지막으로 킥을 적용시켜서 액센트, 오른손과 왼손에 킥을 넣어서 심벌로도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연습 방법이 있습니다. 원, 투, 쓰리, 포. 자, paradiddle을 응용을 하셨으면 이제는 single stroke로 똑같은 방법으로 연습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오른손, 오른손 패턴이 다 moving을 하게 되겠죠. 원, 투, 쓰리, 포. 오른손에 액센트를 들어갈 때 one이 and a, 왼손이 이제 액센트가 같이 들어가게 되면 훨씬 멋있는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원, 투, 쓰리, 포.
네, 오늘 paradiddle을 탐탐으로 응용하는 연습 방법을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이 싱글 스트로크로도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paradiddle 패턴도 같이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싱글 스트로크 한번, 또 paradiddle 한번 더 섞어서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아주 유용하게 적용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또 질문을 남겨주시면 드럼맨티비가 아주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 버튼 바로. 네, 지금까지 드럼맨티비였습니다.